싱크대 수도꼭지 헤드를 한 번도 안 닦으셨다고요? 보통 수도꼭지 헤드는 청소하지 않고 사용하실 텐데요. 오늘은 수도꼭지의 세균을 쉽게 없앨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우선 따뜻한 물이 나오도록 틀어줄게요. 이 물은 버리지 말고 설거지 할 때 사용해 주세요. 재료는 고무줄, 비닐봉지, 식초, 베이킹소다가 필요합니다. 비닐봉지에 베이킹소다 한 스푼, 식초 한 스푼을 넣어줄게요. 식초와 베이킹소다가 만나면 거품이 일어날 거예요. 식초에는 살균 효과가 있는 거 다 알죠? 이 상태로 수도꼭지 헤드를 덮고 고무줄로 고정해 주세요. 따뜻한 물을 조금 넣어 줄게요. 베이킹소다가 잘 녹도록 한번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 상태로 30분 정도 방치해 줄게요. 시간이 지나면 헤드를 빼고 칫솔로 꼼꼼하게 닦아주세요. 깨끗한 물로 헹궈주시면 끝. 이제부터 세균 없는 물로 쌀을 씻고 설거지 할 수 있을 거예요. 오늘은 수도꼭지 헤드 청소에 대한 꿀팁을 알아봤는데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